안녕하세요. 네, 돼지띠들의 새해 인사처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기쁨병원 고정 엠씨 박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쁨병원 올해 게스트 김석현입니다.
이천십구 년입니다. 이천십팔 년도가 후딱 지나갔는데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 걸까요? 석현씨, 이천십팔 년도가 후딱 지나갔는데 숫자로 바꿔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음, 삼백육십오 일이죠.
네, 삼백육십오 일을 시간으로 보면요?
삼백육십오 곱하기 이십사 하면 팔천칠백육십.
헉, 분으로 하면요?
팔천칠백육십 곱하기 육십 하면 오십이만 오천육백.
초로 하면요?
오십이만 오천육백 곱하기 육십 하면 삼천백오십칠만 육천.
와! 삼백육십오 일을 시간으로 바로 환산까지 가능한 석현씨, 요 정도면 뇌생남 아닌가요? 이 자리 충분히 모실만 하네요. 헉, 돼지띠라서 모셨다고요? 어쨌든 오늘 우리 기쁨병원의 훈남 김석현 게스트팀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제작진이 이천십팔 년도와 연관 있는 숫자 열 개를 뽑았다고 합니다. 그 숫자 중 가장 의미 있을 것 같은 숫자가 무엇일지 미리 직원들에게 물어봤는데요. 일 위부터 칠 위까지 지금 보시죠.
보시죠. 칠 위 백육십구. 백육십구 누군가의 키 아닌가요? 라고 보내주신 분이 있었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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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백육십구는 바로 우리 기쁨병원의 가족수였습니다. 이천오 년 개원 당시만 해도 삼십여 명에 불과했는데 십사 주년 만에 다섯 배가 넘는 대가족이 되었다고 하네요. 환자분들도 병원 밖에서 볼 때는 병원이 작아 보이는데 들어와 보니 직원이 굉장히 많다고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요즘은 어느 부서에 누가 누군지 알 수도 없고 어색함에 인사 없이 지나치고 있어 쓸쓸함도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새 가족이 되신 분들의 인사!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함께 반갑게 인사하고 지내봐요.
육 위 이십만 사백구십삼. 이천십팔 년 위내시경 이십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위내시경뿐 아니라 대장내시경도 누적 건수 십일만 팔천 건이 넘었는데요. 우리 의사 선생님들 이 정도면 내시경으로 생활의 달인 나갈 정도 아닌가요? 무조건 많이 했다고 자랑이 아니라 조기 위암 발견율이나 대장 용종 발견율마저 최고 수준이니 정확한 내시경 하면 우리 기쁨병원이죠. 대한민국 국민들이 내시경 잘하는 곳 하면 기쁨병원이라 외칠 때까지 우리 모두 화이팅!
오 위 십일. 도대체 십일은 무슨 숫자예요? 물음이 많았었죠? 맹장 일 등, 탈장 일 등. 그래서 십일인가요? 하는 물음도 있었고요. 십일은 바로 우리 기쁨병원 직원들의 소확행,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고 할 수 있는 고기 반찬 나온 날입니다.
제육볶음 나오는 날이면 벌써 층층 소문이 쫙! 다른 때보다 식당이 훨씬 활기가 띄는데요. 그래서인지 경조사를 치른 직원들이 언제부턴가 떡이 아닌 제육볶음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제육볶음이 제일 맛있어요.
이거 내가 만들었어.
아유, 제육은 조리실에서 만들었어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무려 열한 번이나 나왔는데요. 그럼 올해는 우리 월 일 회 고기 반찬 기대해볼까요?
사 위 사천육백사십팔. 우리 병원에서 가장 많이 계단을 이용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싱싱한 이십 대들? 하체가 유독 튼튼한 사람들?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 이천십팔 년 동안 대략 계산해도 사천육백사십팔 번 오르락 내리락 한 사람은 바로 원장님이십니다. 운동할 시간도 없는 우리 병원에서 가장 바쁘신 원장님. 도대체 어디서 그런 체력이 유지되시나 했는데 평소 계단 이용으로 체력을 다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내년에는 원장님 계단 오르락 내리락 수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진짜 요즘 운동이 정말 부족한 것 같아요. 물론 퇴근 후 혹은 출근 전에 운동을 따로 하고 있는 부지런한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이 그렇게 못하잖아요. 꼭 시간을 따로 내지 않더라도 원장님처럼 생활에 녹여서 조금이라도 운동이 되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병원에서 특정 시간에 다 같이 운동을 하는 거예요. 왜? 우리 초등학교 때 아침 체조 다 같이 했던 것처럼 이렇게?
Everybody make some TikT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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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make some TikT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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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make some TikTok. TikTok.
와, 기쁨병원 사람들 춤바람 났다고 동네방네 다 소문나겠네요. 안 되겠습니다. 삼 위로 후다닥 가겠습니다.
삼 위 삼천오십구. 삼천오십구는 바로 우리 기쁨병원에서 없어서는 안 될 자원봉사자님들의 작년 한 해 자원봉사 총 시간입니다. 삼천오십구 시간이면 우리 하프 근무자 세 명이 휴가 없이 일했을 때의 시간인데요. 그걸 연봉으로 환산하면 우리 봉사자님들이 이 병원에서 얼마나 큰 기여를 해주는지 조금 감이 올까요? 이천십팔 년도도 함께해 주신 스물네 분의 자원봉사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기쁨병원의 제일 큰 지지자이자 친구로 제이의 가족으로 앞으로 쭉 함께해 주세요.
이 위 천이백십구. 연간 사오백 건의 수술을 시행하던 급성 충수염 수술. 이천십육 년부터 목표를 가지고 모두가 열심히 급성 충수염에 열중한 지 삼 년 만에 두 배 이상의 실적인 천이백십구 건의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이 수치는 아마 국내 일 등일 것이라 확신합니다.
잘 오셨어요.
새벽에도 달려와서 수술하신 외과 선생님들과 수술실, 입원 환자 알뜰살뜰 간호한 병동, 그리고 환자분들 불편함 없게 애쓰신 주차 주임님들부터 모든 부서들, 기쁨 가족 어느 한 분 빠지지 않고 각자의 자리에서 애써주셨기에 천이백십구라는 어마어마한 수술 실적이 나왔습니다. 이제 천 건대로 돌입했으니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천 건대가 되는 그날까지 고고고!
일 위 일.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일. 그건 바로 첫 번째 맹장 로봇 수술 성공이었습니다. 로봇 수술을 위해 외과 선생님들과 수술실은 외부에 가서 계속 교육, 교육, 교육 사전에 많은 준비를 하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드디어 첫 수술 시행 성공하였죠? 첫 스타트를 끄는 강현석 과장님 좀 멋지십니다. 맹장수술 성공에 이어 담석 수술도 멋지게 스타트해서 로봇 담석 수술도 국내 일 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탈장은 당연 기쁨병원, 맹장도 기쁨병원, 그리고 로봇 담석 수술 계속 꿇어! 담석 너! 이상 차트를 달리는 병원의 박민행 이었습니다.
김석현
저희는 내년에 또 다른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요. I will be back.
I'll be back.
이천십구 년은
우리의 해 꿀꿀꿀.
올해는 우리가 복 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